왜 채팅금지 주냐고? 너만 채팅금지 주냐고? 아니거든? <laughs> 그거는 너의 자격지심이야. 다른 애들도 다 채팅금지 줬어. 잘못한 애들. 강퇴받은 애들도 있고, 블랙 받은 애들도 있고. <clears throat> 너는 채팅금지 왜 줬냐면은, 브베 머리를 뽑아버리고 싶다 그래갖고, <laughs> 브베 머리카락을 뽑아버리고 싶다 그래갖고 채팅금지 줬어. 그런 말 하면 되니? 잘못했으면 그냥 가만히나 있어라. 좀 잘못했으면은. 응? 잘못했으면 좀 가만히나 있으라고. 그래갖고 나는 진짜 요즘에 최근 한 5달 동안 물론 너네들 말고, 이제 너네들 말고, 이제 브베한테 안티 활동하는 애들한테 진짜 실망한 게 뭐냐면은, 그래도 걔네가 최소한의 무슨 이제 자제력 정도는 갖고 있을 줄 알았어. 근데 막 계속 막 점점 심해지고 막 점점 뭐, 아무튼 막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그냥 말썽을 일으키는 걸 보니까, 아니, 쟤네들 도대체, 어? 쟤네들은, 브레이크라는 게 없는 애들인가? 이제 그런 생각이 드니까 너무 실망스러운 거야. 오빠 힘내요. 그랜드라 고마워. 그래갖고 내 말 들어봐 얘들아. 너네들한테 하는 얘기 아니고, 이제 너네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안티 애들한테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브레이크가 마치 없는 것 마냥 그렇게 막 나가는데, 결국에는 이제 경찰서에서 보는 일밖에 없어. 그렇게 하다가는 <laughs> 어? 내가 무슨 뭐, 응? 꺼다 놓은 보릿자리도 아니고 가만히 있진 않는단 말이야. 어? 어? 가만히 안 있는다고 내가. 그러니까 자제하도록 해.
중계주공 7단지에서 재연고까지 너림잡아 30번 은행 사거리에 사거리를 한참이나 지나오면 운전 면허학원 입고 수능이 끝난 쏟아지는 핸들을 잡아보라는 수많은 전단지들 난 그걸 사뿐하게 줄여.
알았지?